신앙의 동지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서정교회 최용석 목사입니다. 오늘 여러분과 함께 은혜를 나누고 싶은 말씀은 구약성경 창세기 오 장 일 절로 오 절 말씀입니다. 제가 본문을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아담 자손의 계보가 이러하니라. 하나님이 사람을 창조하실 때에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으시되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셨고 그들이 창조되던 날에 하나님이 그들에게 복을 주시고 그들의 이름을 사람이라 일컬으셨더라. 아담이 일백삼십 세에 자기 모양 곧 자기 형상과 같은 아들을 낳아 이름을 셋이라 하였고 아담이 셋을 낳은 후 팔백 년을 지내며 자녀를 낳았으며 그가 구백삼십 세를 향수하고 죽었더라. <clears throat> 예, 오늘 말씀 제목은 이름을 셋이라 하였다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증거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에덴 동산에서 하나님의 보이지 않는 어린 양의 제단을 통해 가죽옷을 입고 여호와의 음성을 들은 아담은 에덴 동산에서 쫓겨나 백삼십 년 동안 하나님으로부터 양육을 받게 됩니다. 그 후에 낳은 아들이 오늘 본문에 나오는 셋이었습니다. 자, 오늘 말씀을 통해 주시는 교훈이 무엇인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첫째, 아담. 예, 오늘 본문 말씀 오 장 삼 절에 아담이 그렇게 나오죠. 자, 우리 개역 한글 성경에는 아담이라고 나오, 나오는데요. 자, 원어 성경에 보면 아담이라고 하는 그 단어 앞에 하야라고 하는 원어가 적혀 있습니다. 하야. 이 하야라고 하는 단어의 의미는 무엇이냐? 자, 여기 하야라고 하는 단어의 의미는 살아있다, 또 생명이 있다, 네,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네, 하야라고 하는 단어, 그러니까 하야 아담이 이렇게 음, 우리가 굳이 원어를, 원어로, 원어대로 성경을 읽는다면 하야 아담이, 하야는 살아있는 아담이 또는 산 아담이 또는 생명 있는 아담이 이런 뜻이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개역 성경만 봐서는 아, 이 정확한 뜻을 잘 모르겠는데 원어 성경을 보니까 하야 아담이 이렇게 되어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clears throat> 그러면 더 정확하게 의미를 해석한다면 어떤 의미가 되겠죠? 산 아담이, 그렇죠? 생명 있는 아담이, 이런 뜻이 되겠죠. 그 말씀은 뭐예요? 중생한 아담이, 그렇죠? 중생한 아담이, 그 영이 있는, 영이 살아있는 아담이, 또는 하나님과 생명 관계를 맺고 살아가는 아담이, 하나님과 생명적 교제를 갖는 아담이, 이런 의미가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죽은 아담이 아니라, 죽은 아담이 아니라, 하나님과 생명적 관계가 끊어진 아담이 아니라, 하나님과 생명적 관계를 맺고 하나님과 생명적 교제를 하고 있는 아담이, 그렇죠? 중생한 아담이 하나님과 살아있는 관계를 맺고 있는 아담이다. 그런 의미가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clears throat> 자, 그래서 중생한 아담이 에덴 동산에서 쫓겨나서 밖으로 나와서 일백삼십 년 동안, 그렇죠? 어떤 기간이죠? 일백삼십 년 동안 하나님과 생명적 관계를 맺은 기간을 얘기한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생명을 길러간 그 기간이었다 하는 거야. 생명을, 아담의 생명을 길러간, 아담의 신앙이 성장한 기간, 그걸 지금 말씀하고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원래 아담이라고 하는 원어, 원어의 뜻, 그 단어의 뜻은 뭐예요? 붉은 사람, 연약한 사람, 그런 뜻을 가지고 있죠. 그렇죠? 타락한 인간, 그렇죠? 아담은 첫사람으로서 타락한 인간, 육에 속한 인간, 흙에 속한 인간, 연약한 인간, 그런 뜻을 가지고 있는데 그 단어 앞에 하야라고 하는 단어가 접속사가 붙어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살아있다라고 하는. 그러니까 지금 에덴 동산 밖에서 쫓겨나서 백삼십 년 동안 사, 사는 기간, 그 기간은 뭐예요? 죽어있는, 신앙이 죽어있는, 하나님과 관계가 끊어져 있는 아담이 아니라 하나님과 생명 관계를 맺고 하나님과 생명적 교제를 맺는 아담이 그 영이 중생해서 살아서 하나님과 신앙적 관계를 맺는 아담이 그런 의미가 된다라고 하는 것이죠. <clears throat> 그래서 본문의 아담이라고 하는 것은 중생해서 하나님과 생명적 관계를 맺고 있는 아담, 살아있는 아담, 그런 의미가 된다. 그렇죠? 우리가 그 의미를 바로 이해, 이해해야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본문에서 아담이 백삼십 세에 그렇게 말씀하고 있죠. 자, 백삼십 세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 백삼십 세라고 하는 요 숫자의 의미, 요 계시적 의미가 뭐냐, 그걸 우리가 한번 살펴봐야겠죠. 자, 역사적으로는 물론 역사적으로는 실제 백삼십 년이라고 하는 세월을 어, 살았을 수도 있고, 아니면 그것이 어떤 상징적인 의미가 될 수도 있는데, 우리가 일차적으로는 실제로 아담이 백삼십 년을 살았다, 네, 그렇게 봐야 되겠고요. 그럼 그 백삼십 년이라고 하는 그 숫자의 상징적, 상징적 의미가 뭐냐, 그걸 우리가 의미를 알아야겠죠. 그럼 백, 즉 일이라고 하는 숫자의 의미는 여러분들 잘 아시죠? 일은 뭐죠? 기본기수죠. 기본기수. 그러니까 성부 하나님 수죠. 성부 하나님 수입니다. 일이라고 하는 것은. 그렇죠? 자, 그리고 영이라고 하는 건 뭐예요? 영은 무한수예요. 무한수. 예, 한계가 없어요. 영은. 무한수라고 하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그럼 일백이라고 하는 의미는 뭐예요? 성부 하나님 수인데, 그렇죠? 성부 하나님 수. 일이라고 하는 것은 모든 숫자의 기본이 되는 수죠. 일이라고 하는 것은 모든 숫자의 기본, 모든 숫자의 시작. 그렇죠? 그게 성부 하나님 수란 말이에요. 모든 숫자의 기본이고 모든 숫자의 시작이 일이에요. 그게 뭐예요? 성부 하나님이란 말이에요. 성부 하나님께로부터 모든 것이 나왔단 말이에요. 그렇죠? 성부 하나님께로부터 모든 것이 나왔단 말이에요. 성자 하나님도 나오고 성신 하나님도 나오고 아들의 생명들도 나오고, 이런 기본 기수란 말이에요. 모든 숫자의 기본, 성부 하나님 수란 말이에요. 그럼 성부 하나님이 하신 일이 뭐죠? 성부 하나님이 하신 일이 뭐예요? 선택과 예정을 하셨죠. 성부 하나님이 하신 사역은 선택과 예정입니다. 그렇죠. 그럼 여기서 일백이라고 하는 것은 성부 하나님의 예정수를 말씀한다는 거예요. 성부 하나님의 예정수. 삼십은요?
아까 백에도 일에, 일, 일이라고 하는 기본기수에 영이라고 하는 게 두 개가 붙었고, 영은 무한수라고, 무한수고, 삼십이라고 하는 것도 삼이라고 하는 기본기수에 영이라고 하는, 영이라고 하는 뭐예요? 무한수가 붙은 거죠. 그럼 삼이란 말이에요. 기본기수 삼. 그쵸? 자, 그러면 삼이라고 하는 의미는 뭐예요? 삼이라고 하는 의미는 성신 하나님 수죠. 성신 하나님 수. 일은 성부 하나님 수, 이는 성자 하나님 수, 삼은 성신 하나님 수가 삼이에요. 그렇죠. 그럼 성신 하나님을 상징하는 숫자인데 성신 하나님께서 현재 하시는 일은 뭐예요? 성신 하나님이 현재 하시는 일은 중생과 성화를 담당하셨죠. 중생과 성화를 담당하신 것이 성신 하나님이에요. 그렇죠. <clears throat> 자, 그러면 그 다음에 일백삼십 세. 그렇죠? 세, 세는 뭐예요? 연을 뜻하죠. 연. 연을 뜻하죠. 기간을 뜻하여. 기간. 그렇죠? 세는 연, 몇 년도 연을 뜻하고 또는 기간을 뜻하고, 세는 또 전체적인 시대를 뜻하죠. 그렇죠? 자, 그러면 여기 일백삼십 세라고 하는 거는 어떤 의미죠? 아담의 신앙이, 아담의 신앙이 뭐예요? 성부 하나님의 예정에 따라 일백삼십 세라고 하는 의미는, 그렇죠? 일백삼십 세라고 하는 의미는 아담의 신앙이 성부 하나님의 예정에 따라, 그렇죠? 성부 하나님의 예정에 따라 어떻게 됐어요? 성신 하나님의 완전 역사를 통해 성화 구원을 이룬 기간을 얘기한다. 아담의 신앙이 성장한 기간, 그렇죠? 아담의 신앙이 성장한 기간이 몇 세다? 그게 백삼십 년이다. 그걸 의미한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걸 의미한다 하는 것이죠. 자, 그래서 자, 사, 성, 성부 하나님의 예정에 근거하여 성신 하나님이 일을 <laughs> 성신 하나님이 일을 하시는데 중생과 성화라고 하는 일을 하신단 말이에요. 그렇죠? 중생, 성화, 현재 사역. 미래 사역은 뭐가 있어요? 영화가 있죠. 영화. 중생, 성화, 부활이라고 하는 영화가 있단 말이에요. 근데 영화는 미래 사역이고 성신 하나님이 현재 하시는 일은 중생, 성화, 근데 성신 하나님이 중생과 성화를 할 때 단독으로 일을 하시는 건가요? 단독으로 일을 하셔요? 그게 아니죠. 성부 하나님의 예정에 근거하여 일을 하신단 말이에요. 성부 하나님의 예정에 근거하여 중생, 성화, 영화를 하시는 거죠. 그럼 백삼십 세라고 하는 것은 아담이 에덴 동산에서 나와서 에덴 동산 밖에서 생활을 하는데 백삼십 년 동안 생활을 하는데 어떤 생활을 했, 어떤 생활을 했다? 성부 하나님과 생명적 관계를 맺고, 그렇죠? 아담이 중생에서 그 영이 살아서 성부 하나님과 생명적 관계를 맺고 성부 하나님의 예정에 근거하여 그에게 성신 하나님께서 성화 구원을 이루어 줌으로 말미암아 그의 신앙이 자라난 기간이 뭐라고요? 그게 백삼십 세다. 백삼십 세다. 그 의미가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clears throat> 그러니까 삼위 하나님께서, 그렇죠? 삼위 하나님께서 아담을, 아담을 하나님의 형상과 모양대로 길러간 기간. 삼위 하나님께서 아담을 하나님의 형상과 모양대로 길러간 기간이 바로 뭐라고요? 그게 백삼십 년이다. 백삼십 년이다. 그 의미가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백삼십 세라고 하는 거예요. 실제로 동산, 에덴 동산 밖에 나와서 실제로 역사적으로 백삼십 년을 살아, 살았단 말이죠. 근데 그 백삼십 년을 어떻게 살았느냐? 예. 아담이 중생에서 하나님과 신앙적, 생명적 관계를 맺고 성부 하나님의 예정에 근거하여 성신 하나님의 완전 역사를 통해 성화 구원을 이룬 기간, 그게 백삼십 년이다. 하나님의 형상과 모양대로 길러간 기간이 바로 백삼십 세다. 그런 의미가 된다 하는 것이죠. 자, 그 다음에 세 번째, <clears throat> 셋이라 하였다. 예. 아담이 백삼십 세에 자기 모양, 즉 자기 형상과 같은 아들을 낳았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죠. 삼 절에. 그리고 그 아들을 낳고 이름을 뭐라고 하였다? 셋이라 하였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아들을 낳았다는 거죠.
몇 세예요? 아담이 백삼십 세에 아들을 낳았다. 그럼 백삼십 년, 백삼십 년이라고 하는 세월을 통해서 아담의 신앙이 장성한 후에, 아담의 신앙이 장성한 후에 자기 모양과 자기 형상을 닮은 아들을 낳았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 말은 뭐예요? 아담의 신앙 계통을 이어갈, 아담의 신앙 계통을 이어갈 아들을 낳았다라고 하는 거죠. 아들을 낳았다. 그러니까 아담을 통해서 세 신앙이 나왔죠. 아담을 통해서 세 가지 신앙이 나왔습니다. 가인을 통한 법적인 신앙, 아벨을 통한 순교적 신앙, 셋을 통한 다른 시, 다른 신앙, 뭐예요? 순생의 신앙이 나왔죠. 그와 같이 아담의 신앙이 어때요? 법적인 신앙이었다가 법적인 신앙을 통해서 가인을 낳고, 순교적 신앙을 통해서 순교적 신앙으로 자란 후에는 아벨을 낳고, 그렇죠. 그 다음에 저의 신앙이 백삼십 세 동안 신앙이 장성한 후에 다른 시, 다른 신앙, 무슨 신앙이요? 순생의 신앙을 가진 셋을 낳았다라고 하는 거죠. <clears throat> 그리고 이름을 뭐라고 했어요? 이름을 셋이라 하였다. 자, 이 절에는 오 장 이 절에 지난 시간에는 뭐라 그랬죠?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셨고 그들이 창조되던 날에 하나님, 하나님이 그들에게 복을 주시고 그들의 이름을 사람이라 일컬으셨다. 거기서 사람은 뭐 어떤 사람이라 그랬어요? 타락한 옛사람. 그렇죠? 타락한 옛사람, 사람 냄새나는 옛사람으로 살고 있는, 욕심으로 살고 있는, 이기심으로 살고 있는, 꾀로 살고 있는, 그렇죠? 그 옛사람, 옛사람 이름을 사람이라 했다. 이름이라고 하는 건 뭐예요? 그 사람이 한 일, 그 사람이 한 역사, 이름을 통해서 그 사람의 전체 생활이 다 드러난다. 그렇죠? 이름을 통해서. 그러면 그들의 이름을 사람이라 했다라고 하는 것은 그들의 모습은 사람이라고 하는 사람의 생활하는 모습, 사람이라고 하는 사람들이 이 세상에서 살아가는 모습은 무슨 사람이 보인다고요? 어, 옛사람이 보이더라 하는 거예요. 죄와 사망 아래서 살고 있는, 죄와 사망 아래서 욕심으로 살고 있는, 이기심으로 살고 있는, 꾀로 살고 있는, 그렇죠? 그 사람, 타락한 사람이 보이더라 하는 건데, 아담이 백삼십 세에 <clears throat> 아들을 낳고 이름을 뭐라고 했다고요? 이름을 셋이라 했다. 셋이라 했다. 그럼 셋이라고 하는 건 뭐예요? 이름이 셋이다. 아벨 대신에 준 아들이에요. 아벨 대신에 준 다른 씨. 아벨 대신에 준 다른 씨, 그게 바로 셋이에요. 셋. 근데 그 이름이 셋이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렇죠? 다른 이름이라고 하는 것이죠. 그렇죠? 다른 이름. 그러니까 그의 이름이 셋이다라고 하는 것은 다른 신앙을 얘기하는 거예요. 가인과도 다르고 아벨과도 다른 다른 신앙으로 살아가는 아들을 주셨다는 거죠. 그게 바로 셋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게 무슨 신앙이요? 순생의 신앙이라고 하는 거예요. 근데 그 셋이 누구, 누구를 닮았어요? 셋의 신앙이 누구를 닮았어요? 아담이 자기 모양 곧 자기 형상과 같은. 그렇죠? 셋은, 셋은 아담의 모양과 형상을 닮았고, 그렇죠. 그럼 아담은 누구의 형상과 모양을 닮았어요? 하나님의 형상과 모양을 닮았고. 그렇죠. <clears throat> 결국 셋은 아담을 닮았고요. 아담은 하나님을 닮았고. <clears throat> 자, 그래서 그 이름을 셋이라 하였다. <clears throat> 우리의 신앙이라고 하는 것이 하루아침에 자라는 것도 아니고 우리의 신앙이 하루아침에 변하는 것도 아니라고 하는 거예요. 다 신앙의 성장 과정이 있어요. 다 신앙의 성장 과정이 있습니다. 신앙이 자라지 않는다면, 신앙이 변하지 않는다면 그건 뭐예요? 이미 죽은 신앙이에요. 죽은 신앙이에요. 신앙은 세월이 지나면서 또 변해야 되고, 신앙은 세월이 지나면서 또 성장해야 돼요. 날마다 신앙이 변하고 날마다 신앙이 성장하고 날마다 깨우침이 있어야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clears throat> 신앙이 멈추면 안 된다라고 하는 것이죠. 아담의 신앙이 멈춘 것이 아니라, 그렇죠? 자라났다라고 하는 것이죠. 자라났다. 그의 신앙이 장성하면서 성장하면서 자라나면서 그 신앙에 맞는 아들들을 낳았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 이름이 셋이다. 여기 아담은 죽은 아담이 아니라 살아있는 아담, 하나님과 생명적 관계를 맺는 아담이 일백삼십 세에 성부 하나님의 예정에 근거하여 성신 하나님의 성화 사역을 통해서 그의 신앙이 백삼십 년 동안 하나님의 형상과 모양을 닮은 후에 다른 신앙, 다른 씨, 순생으로 살아갈 아들 셋을 주었다. 우리들도 신앙이 멈추지 말고 날마다 변화되고 자라나고 또 새로운 깨우침을 통해서 우리의 신앙이 성장함으로 말미암아 셋과 같은 다른 씨, 귀한 생명적 아들들을 낳아가는, 그렇죠? 낳는 저 여러분 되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